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마이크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이 Fifine에서 나온 A8 PLUS라는 마이크예요. 스탠드 마이크인데 완전 큰 건 아니고 테이블 위에 놓고 사용하는 거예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했잖아요. 그 첫 번째 스타트로 이 영상이 업로드 되는 그 당일인 오늘 라이브를 바로 9시에 진행할 건데, 그동안 제가 게임할 때 사용했던 이 헤드셋을 끼고 라이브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쾌적한 음질을 여러분께 들려드려야 돼서 마이크를 사야 되나? 그래서 알아봤더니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추천하는 마이크들을 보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요. 한 2, 30만 원에서 비싼 건 막 4, 50만 원, 막 더 비싼 건 100만 원 막 이래요. 근데 굳이 제가 그렇게까지 비싼 마이크를 써야 되나? 그냥 소통하는데 문제만 없으면 되는데 이걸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마침 이 Fifine에서 저한테 마이크 리뷰를 하겠냐 이렇게 의뢰가 들어와서, 평소 같으면 제가 안 할 텐데 완전 제가 필요한 게 마침 딱 들어왔기 때문에 복지 컨텐츠 겸 혹시나 이게 필요하신, 이제 막 게임 방송을 하시려거나 혹은 라이브로 뭔가 방송을 하시려는 분들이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마이크를 한번 사용해 보시라 이렇게 추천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복지 컨텐츠로 저만 이걸 사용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필요한 구독자 두 분께 무료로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필요하다고 꼭 적어주세요. 그럼 아주 간단하게 언박싱이라고 하긴 뭐하고 그냥 안에 뭐가 들었는지만 간단하게 보고, 저는 사실 한 2주 전에 받아서 이걸 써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장점 이런 걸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뭐 제품 구성은 되게 간단해요. 설명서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 본체 있고, 사용할 때 연결하는 C2A 케이블이 있고요. 이게 디폴트로 사이즈가 딱 요만한 스탠드가 붙여져 있거든요. 근데 나는 다른 스탠드를 연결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 연결할 수 있는 이 중간 연결 커넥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다른 거치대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커넥터를 연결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연결을 해보고 디자인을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PC나 노트북에 A타입을 연결하고 제품 하단에 있는 C타입 포트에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있어요. 게임을 하시거나 뭐 저처럼 이제 언팩 라이브를 진행할 때는 그 사운드를 들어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 이어폰을 연결하시면 내가 그 사운드를 들으면서 같이 라이브를 진행을 할 수가 있죠. 자, 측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측면으로 보시면 RGB 감성으로 LED 램프가 계속 이제 켜져 있고요. 총 4가지의 패턴이 있는데 이 패턴에 따라서 색상이 계속 변경되고 깜빡임도 또 바뀌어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이제 스마일이 그려져 있는데 이게 마이크를 보호하는 필터거든요. 참고로 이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세척하실 때 얘만 세척하면 돼요. 아주 편리하죠. 자, 그리고 상단을 보시면 마이크 모양이 있는데 마이크가 켜져 있을 때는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요. 한번 터치하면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뮤트로 바뀌어요. 자, 그리고 마이크 아래 여기를 보시면 총 4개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 마이크가 동그랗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할 때 이 앞쪽에서만 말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뒤에서 나오는 사운드를 같이 좀 받쳐서 이야기할 수도 있고, 혹은 사이드에서 나오는 사운드도 같이 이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고, 이런 경우는 이제 혼자 방송을 한다기보다는 한 두세 명이서 같이 방송을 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인데요.
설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이 가운데를 터치하시면 이 동그란 거는 전체, 이 마이크 전체에서 다 소리를 잡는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하트를 누르시면 마이크 앞부분에서만 소리를 잡는 거고, 그 다음 기능은 이 사이드를 제외하고 앞과 뒤에서만 사운드를 잡아내는 그런 기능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교집합처럼 되어 있는 기능은 최대한 뒤쪽에서 나오는 사운드를 잡아내기 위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본인의 환경에 따라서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제가 솔직히 사용해보니까 아주 미세하게 차이는 있지만 뭐 크게 엄청난 차이를 보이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이 앞부분이나 이 전체 영역의 사운드를 다 잡아내는 이걸 선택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여러분 이 마이크에 이 네 가지 설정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 안에 총 3개의 컨덴서가 들어가 있대요. 그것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4개의 모드를 선택했을 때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마이크를 녹음할 수가 있는 거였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건 이 밑에 있는 해 모양은 뭐냐면요. 이거 터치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램프의 파장이나 모양, 색상 이런 것들이 변해요. 근데 나는 이 LED 램프가 싫어 이러신 분들은 이걸 5초 동안 길게 쫙 누르시면 램프가 꺼집니다. 다시 5초 동안 길게 누르시면 바로 램프가 켜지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하고 거치대가 고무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막 떨어뜨려도 충격에 의해 이게 파손되거나 그럴 염려 전혀 없어요. 워낙 잘 움직이고 이걸 분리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분리하지 마세요. 제가 한번 분리했다가 다시 끼는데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디폴트로 되어 있는 이 거치대가 내가 원하는 각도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아주 간단하게 이걸 돌리시고요. 내가 원하는 각도를 설정하신 다음에 이걸 돌리셔서 잠그시기만 하면 원하는 각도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뒤를 보시면 마이크 볼륨 조절이 위에 있고요. 아래를 보시면 이어폰을 연결했을 때 이어폰 사운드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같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앞에 망 부분, 그리고 마이크를 두르고 있는 이 망 부분, 이 두 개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뭐 플라스틱이라서 약간 허접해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all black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런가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괜찮아요. 자, 그럼 성능은 어느 정도 받쳐주는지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요 정도 거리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중이고요. 거리는 아주 짧죠.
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중이고요. 거리는 아주 짧죠.
근데 뭐 우리가 이렇게 가깝게 진행하거나 멀리서 진행하지 않거든요. 한 요 정도 거리? 딱 이 정도의 마이크를 놔두고 이제 진행하잖아요. 지금 거리는 한 40cm 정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지금은 한 30cm에서 40cm 정도 거리를 둔 상태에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지금은 한 30cm에서 40cm 정도 거리를 둔 상태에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오, 일단 소리 굉장히 잘 들리죠? 여러분, 이게 가격이 9만원 초반대잖아요. 제 목소리가 약간 큰 것도 있지만 그래도 거리감이 어느 정도 있는데도 이 정도로 또렷하게 들린다는 거는 얘 정말 칭찬해 줄 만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얘가 와 진짜 최고의 마이크다 이게 아니라 마이크를 타고 들어가서 녹음이 되고 그게 스피커로 나왔을 때 정말 또렷또렷하게 잘 들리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가성비가 진짜 좋은 마이크예요. 저는 이 제품 진짜 추천드려요. 일단 가격대가 뭐 알리에서 판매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환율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 차이가 있는데 뭐 91,000원에서 5천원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여러분 뭐 100만 원짜리 뭐 2, 30만 원짜리 이런 게 뭔가 좋은 게 있겠죠. 분명 좋은 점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라이브 방송 같은 걸 자주 하고 있는데 마이크 비용이 너무 비싸서 좀 줄이고 싶다. 근데 어느 정도 성능은 받쳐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10만 원 언더에 판매하고 있는 이 A8 플러스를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타이밍이 좋게 제가 딱 필요할 때 이 리뷰가 의뢰가 들어왔지만 엄청 꼼꼼하게 따져보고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실제로 막상 들어보니까 더욱더 마음에 들어요. 완전 초기에 구매하면 굉장히 괜찮을 법한 그런 마이크예요. 제품 링크는 상세 페이지하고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이 제품을 구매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요. 성능만큼은 가격 대비 진짜 괜찮다는 걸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알아보고 있는 게 갤럭시 플립5가 과연 외부 디스플레이에서 어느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 화면이 좀 작기 때문에 폴드5에서 이용하는 것처럼 완벽하게 디스플레이를 구현하는 거, 이거는 아닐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이제 다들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게 딱 두 가지죠. 삼성페이를 워치 6에서 지원하는지, 그리고 플립5 외부 디스플레이에선 과연 어느 정도 선까지 소비자의 사용성의 폭을 넓혀놨을지, 이런 게 굉장히 궁금해서 지금 좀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아직은 뭔가 완벽하게 정해진 것들이 좀 없어요. 많이 이제 개발 쪽이나 뭐 마케팅 이쪽에서 계속 이건 했으면 좋겠다, 이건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완벽하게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아직은 말씀드릴 수 없고 조금 뒤에 한 6월 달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만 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오늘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빔 프로젝트 리뷰나 휴대용 방수를 지원하는 이런 스피커, 그리고 갤럭시에 관련된 출시 전에 최신 소식들, 그런 것들을 접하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Super Roader였습니다.